<laughs> 가야 괜찮아? 안녕하십니까. 국금. 오토바이 구매 대행 요청이 들어와 가지고 아마 새 오토바이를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도 오토바이 가격도 궁금하고 새 오토바이는 사고 어떻게 등록하고 뭐 이런 것도 저도 궁금해서 겸사겸사 따라왔습니다. 행운 굿행 해야지. 너는 굿행. 완전 그냥 요즘에 가이가 행운이 때문에 와 완전 애기를 키우고 있습니다. 진짜 이거 보십시오. 어디를 가도 어떻습니까, 행운이? 요즘에 구독자님들 행운이 뭐하고 잘 지내냐고 막 물어보시거든 이제.
어디 다니, 다녀도 사람 많 인기가 장난.
어, 인기 장난 아닙니다. 와, 이런 거는 진짜 오토바이 이거 얼마씩이야? 저는 오토바이를 잘 몰라서 관심도 없고 갖고 싶은 것도 없고. 와, 저 뭐 어떤 모델 원하세요? 일단 뭐 정해둔 거.
씨티 백이십오.
씨티백이요? 씨티백은 배달 오토바이 아니에요?
씨티 백이십오.
아, 씨티 백이십오가 있어요?
한,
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고객님이 원하는 오토바이가 지금 요건가 봐요, 여러분들. 전 봐도 모르겠네요. 이렇게 매미처럼 생긴 건데 오토바이인지 자전거인지. 팔만 구천구백 바트.
한국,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싸요.
아, 한국은 얼마예요 이게?
오백 정도 돼요.
아니, 저 사람은 이거 산다 그러더니 또 이상한 걸 타보고 있어. 저건 또 뭐야?
씨비알 육 반이요.
아, 씨비알 육 반이래요. 욕하시는 거 아니죠? 씨비알.
색깔은 씨댕.
아, 색깔은 씨댕. <laughs> 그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진짜 빨간색이 태국어로 씨댕입니다. 예. 약간 레트로 감성 있네요, 이게. 이제 이제 형이 이걸 원한다는데 가이 도움이 필요한 게 저도 지금 오토바이 사보지 않았고, 이제 어쨌든 외국인이 살려면 제가 알기로는 일시불로 다 내고 사야 되거든요. 할부 자체가 안 되고 차도 마찬가지고. 이게 괜찮은 가격이네요. 그러면 한국에 비해서 어, 백만 원 정도 저렴한 것 같은데.
아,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보통 이렇게 앞에 이렇게 매미 같은 거 좋아하세요?
혼다의 옛날 시그니처 라이트 모양이에요.
예. 아, 태국에는 진짜 오토바이들 많이 타고 다니시잖아요. 거의 다 오토바이일 정도로. 이런 거는 가격이 얼마야?
오히려 더 싸요.
아, 이게 더 싸네. 어떻게 이게 더 크고 더 좋아 보이는데 나는? 아, 사, 원래 사고 싶은 건 이거고 이거하고 이거요? 아, 정신 못 차리네 지금. 예? 이십육만 오천 바트인데 정신을 못 차리네. 아니, 이 가격이면 차 사는 게 더 낫지 않아? 가야, 그럼 외국인이 살려면 뭐가 필요해?
어?
여기 뭐, 뭐라 그래?
그거 이미그레이션 가서 서류 서류 받으러 가고
어, 응, 응.
하고 여권이.
아, 여권하고 일시불, 일시불 줘야 살 수 있지. 다 돈 다 내고.
음.
아, 서류 준비하신 거 내시면 되고요.
네.
이미그레이션에서 받아온 거, 그다음 돈 일시불 내시면 되고요.
네. 네.
그러면 번호판 나오는 데까지 좀 걸리는, 걸리는데 이제 임시 종이를 줘요.
네.
그거 갖고 타고 다니시면 돼요. 번호판 없이.
그 뭐 헬멧하고 이런 거 서비스 주나요?
아, 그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. 아, 또 제가 또 그런 것도 기가 막히게 잘하니까 일단 고객님 여기 좀 앉아보세요. 요렇게 해보세요. 이 오토바이 탈 땐, 자, 따라 해보세요. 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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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맴 해보세요.
맴맴맴맴맴.
자, 출고를 완료했습니다. 출고까지 걸리는 시간 딱 삼십 분. 네, 다이렉트로 이렇게 시동 걸고 잘 걸리고 일 년 보험 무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부가적으로 이게 캠핑용 오토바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서비스로 캠핑 의자 하나 주고, 나머지는 뭐 이제 뭐 자, 형이 이제 소모품 뭐 해가지고 가방이나 이런 거 달아서 쓴다고 하는데, 뭐 보면 볼수록 매력 있고 괜찮네요. 예. 가격은 부가세까지 다 해서 삼백구십 몇만 원 정도. 안전하게 타시고요. 예, 안전하게, 항상 안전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형의 치앙마이 살기 최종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, 고객님, 예, 사천리, 예, 사천리 도시가스인데요.
네, 오셨어요.
여기 점검, 저희 이제 점검 좀 하러 나왔거든요.
네.
조금 집 좀 점검해도 되죠?
뭐 이것저것 참 많이 하시네요.
예, 예, 아니 저희 또 사후 관리가 또 중요하거든요. 저희는 또 대충대충 안 해요. 자, 저희가 구입한 선풍기 잘 돌아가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약간 이제 형이 이제 뭐 살림살이 이렇게 넣는, 많이 넣진 않았는데 넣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, 뭐 그냥 일 층에 뭐가 없어요. 그냥 휑하니 뭐가 없고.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산 게 어, 뭐 이런 것도 잘 해놨네. 아, 냉장고. 예, 예. 냉장고 또 잘 돌아가는지. 예. 어우, 잘 돌아가네. 뭐 계란도 채워놨고 뭐. 가스는 이거는 이제 오늘 연결해서 잘 됩니다. 예. 이게 나중에 이 선을 짧게 사가지고, 태국은 가스 이제 도시가스가 없잖아요. 우리나라는 이제 삼천리 도시가스에서 와가지고 막 점검도 해주고 그러는데, 가스통 시키면 요것도 별도로 구입해야 돼요. 김가희 사장님이 많이 도와주셨거든요. 예. 근데 뭐 보너스도 안 주고 뭐 그냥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자기 그냥 뭐 영화나 보겠다고 저런 거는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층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층. 여기가 이제 형 방인데 개판 오 분 전이네요. 역시 이렇게 침대 있고요. 예. 이거 요거 책상도 오, 없었는데 사서 또 이렇게 해놨네요, 형이. 책상 이렇게 해놨고, 이거 선풍기도 잘 돌아가나? 저희가 산 것만 체크합니다. 예. 어우, 잘 돌아가네. 이건 뭐야? 아니, 아, 이거 뭐. 아. 우리 고객님 있잖아요. 금순 케어 고객님. 끝났는데 우리 가희가 선물을 또, 예, 집도 구하고, 원래 한국에 집들이 때 이렇게 선물 주잖아. 근데 선택한 게 한국 식품입니다. 미션을 드릴게요, 우리 가희님, 가희님한테. 오래 먹을 수 있고, 가희가 아, 한국 사람 이거 있으면 든든한 거 있잖아. 저장해두면 뭐 라면, 빠까뽕, 통조림 뭐 이런 거 골라서 담아주시면 됩니다. 이야, 한국식 가득한. 어, 뭐야, 이거. 이야, 과연 가희는 뭘 담아서 골라줄지.
라면.
야, 라면부터 <laughs> 센스가 있네요. 라면부터.
이거는 약간 제일 많이
그 일 위죠. 신라면. 그치. 신라면 든든하지. 라면은 오래 먹을 수 있으니까 컵하고 가희가 끓이는 라면. 다음은요?
김
김. 야, 어.
꼭 있어야 해.
<laughs> 야, 너무 잘한다. 남자 혼자 산다고 저런 거 잘라 먹는 김은 또 안 먹어. 통에 넣어놓으면 또 눅눅해져. 이런 거 가희 추천은 하나하나씩 까먹는 거 있잖아요. 도시락김. 역시 배려가 상당한 김가희 사장님.
옷이 김치찌개.
<laughs> 아니, 너, 너 그냥 한국 사람 아니니?
꽁치
마누라님. 야, 콩치 김치찌개를. 어우, 김치찌개 이거 한, 한 번 딱 끓여놓으면, 어.
이건 그냥 따로따로 안 넣어도 되잖아.
어, 그지, 그지.
그냥 꽁치, 꽁치 김치찌개.
음, 야, 콩치 김치찌개.
혼자 요리 안 하죠?
어, 대부분, <laughs> 제가, 제가 볼 때 혼자 요리할 거는 사다 줘봤자 다 썩어요.
느낌?
예.
만약에 혼자 요리하면 재료 사라질 거예요.
음. 음.
요리 안 하는 것 같아요.
음.
<laughs>
음. 아니, 제 생각에는 가희가 요리를 해서 더 많이 갖다 줄 것 같아요. 야, 카레요? 가희야, 너 혹시 한국에서 혼자 살아봤니?
오이, 이것도 맛있어요.
어? <laughs> 미트볼.
아니요, 맞아요?
어, 이런 것도 괜찮아. 남자들 혼자 먹을 때 대충 그냥 밥 말아.
이거 맛있겠다.
<laughs> 너 배고, 배고프니? 가희 진짜 한국 우거지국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
맛있겠다.
예, 된장 우거지국 이런 거.
이제는 밥 많이 사주니까 이런 거 인기하는 거 보면 다 단 거, 단 거 줘.
어, 밥 많이 샀으니까. 단 거요? 그럼 가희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자꾸 너 좋아하는 걸로 약간 다 이제 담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
사람은 가끔 단 거 먹고 싶은 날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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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? 아, 그렇구나. 야, 가희가 안 해. <laughs> 이거. 어, 남자는 초코파이지. 어, 초코파이. 야, 정. 와, 우리 통큰 김 사장님 그냥 바구니 터질 때까지 담았습니다. <laughs> 가희야, 괜찮아? 출혈이 큰 것 같은데? 돈 많이 쓰신 것 같은데요?
치앙마이 오신 거 환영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김가희 사장님께서 고르신 어, 치앙마이 살아남기 패키지 팩입니다.
이 정도면 한 일주일 살겠는데요?
일주일이요? 할머니, 외할머님이 람푼에서 공수해온 람라이하고 청국장 소스 밥에 찍어 먹는.
람라이? 어? 고추장.
제일 든든하지 않아요? 좀 그래도 태국 음식 좋아하시는 분이긴 하지만 한국 식품 요런 거 채워놓으면 좀 든든하거든요.
그쵸. 완전 든든하죠.
음.